인천 아시안게임 삼 주년 기념 행사가 서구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아시안게임은 그동안 시 재정위기의 주범으로 지목됐는데요. 이제는 대회를 객관적으로 재평가할 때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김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십오 개국의 참여로 아시안게임 사상 가장 많은 선수단을 기록한 인천 아시안게임. 사십오억 아시아인의 스포츠 축제가 끝난 지도 올해로 삼 년이 됐습니다.
삼 년 전 바로 오늘 구월 십구일 이곳에서 어, 아시안게임의 화려한 개막식이 있었습니다. 그날의 감동을 어, 많이들 느낄 겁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아시안게임을 통해서 시민이 하나가 되는 그런 대회로 치루어졌고,
하지만 경기가 끝나고 인천은 지독한 후유증을 앓았습니다. 아시안게임 경기장 건설 등 대회 준비로 빚더미에 앉으면서 심각한 재정 위기에 직면한 겁니다. 여론의 차가운 시선에 아시안게임은 재정위기의 주범으로 몰렸습니다.
대회 후 재정 악화를 우려하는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객관적인 평가 기회조차 제대로 갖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결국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는 시민들의 기억 속에서 조금씩 잊혀져 갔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시민들은 아직도 그날의 환희와 영광을 기억합니다.
그때 기억이 생생하게 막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막 몸에 막 이렇게 긴장감이 돌면서 소름도 끼치면서 너무너무 이게 추억이 되살아났습니다.
금빛 메달을 건 선수들에게도 인천 아시안게임은 벅찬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도 받고 응원 속에서 주인공이 되었던 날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내년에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있는데 인천에서 아시안게임 금메달 땄으니까 욕심이 나요, 사실. 이 연패 욕심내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재정위기 극복으로 재정 정상단체 진입을 코앞에 둔 인천시. 더 늦기 전에 아시안게임을 재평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